아, 십칠 화.
아, 벌써?
어, 십칠 화 드디어 우리가 제대까지 이제 십칠 봤으니까 십팔, 십구, 이십. 삼 주만 이제 삼 주 뒤면 우리가 제대하니까 조금만 더 참아봅시다. 큰 갈등 상황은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사사로운 감정 같은 것들은 배제하고 그냥 기억에 남는 것들만 살짝 살짝 그냥 입악으로 찧어보면 어떨까 싶어요.
네.
예, 그래가지고 근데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하잖아요. 저 사람들이 왜 저럴까 진짜.
네.
근데 막 곰곰이 또 생각해보니까 이제 한 삼 주라는 시간 동안 거의 한 달에 가까운 시간 동안 그러니까 뭐 이 세상에 정말로 그 여덟 명, 여덟 명, 열여섯 명만 있다고 생각하게 되는 거 아닐까요? 그러다 보니까 시야가 좁아지고 감정 격해지고 뭔가 그런 스트레스 상황에 계속 놓이다 보면 사람들이 그렇게 그렇게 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제가 원래는요 이렇게 한 번을 쫙 보고 빠르게 한 번 더 돌려보면서 노트에다가 정리해서 이렇게 리뷰를 하는데요.
네. 네.
오늘은 안 그렇게 할게요. 그냥 그냥 뭐 이 사람들도 혼란스러운데 나도 그냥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리뷰를 한번 해보자.
아, 좋아요.
같은 상황에서 한번 해보자.
예. 좋아요.
페어플레이죠. 어떤 의미에서는 뭐 그런 느낌으로 해보자고요.
좋아요. 예? <laughs>
<laughs> 자, 제가 지난주에 얼정지수라는 거 말씀드렸죠. 근데 내가 얼정지수를 얘기하려고 하면은 뭐 몇 프로다, 아니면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런 수치를 얘기했어야 되는데 수치는 얘기 안 하고 그냥 <laughs> 얼정지수라는 건 말만 만들어내고 싶었나 봐.
네. 음.
그래서 오늘 약간 그래도 활용해보고자 이렇게
네. 오, 오, 대단한데.
작게 한번 뭐 써놓고 갑시다. 지난주부터 유정이랑 창진이 분위기가 좀 좋았잖아요. 유정이 창진한테 얼쩡대는 지수가 유피 다소 상승했다.
어.
이 정도로 먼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게 왜 이런 말을 하냐면 엄청 졸졸 따라다녀.
예, 예. 예, 예.
창진 뒤를 졸졸졸졸.
네?
이 뒤를 밟는 것 자체가 약간의 어떤 그런 호감도 표시잖아요. 그죠?
그쵸.
유정이가 창진한테 그러니까 창진도 기분이 좋아가지고 서로가 서로에게 얼쩡거리고 뭐 지분지분 까대기 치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다. 근데 이게 뭐 단시간에 만들어진 게 아니라 그냥 지난 밤에 이제 서경이랑 대화도 했고 서경이가 유정이한테 말 실수한 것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갈등 상황이 만들어진 게 있으니까 그런 것들이 앙금이 돼서 이런 상황이 만들어졌다라는 생각도 합니다. 일단 그 앞에 이제 뭐 얘기할 만한 거는 다혜랑 혜원이가 대화를 하는데 뭐 무슨 얘기를 하겠어요?
네.
동진 얘기를 하겠죠.
네.
얘기를 하는데 서로 이렇게 대화를 할 때 마주를 안 봐요.
네. 어머.
서로 이렇게 일, 그러니까 햇빛 때문에 일단 일자로 이렇게 앉았는데 일자로 앉아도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근데 마주보지 않고 이렇게 앞을 보면서 얘기하거든요.
어.
왜냐면 다혜는 눈물을 참고. 혜원이한테 다혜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는 네가 진짜 제일 좋고 너라서 다행이야.
음.
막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대화가 종료가 되고 혼자 이제 다혜가 이 층 올라가서 막 눈물을 참으면서 울거든요. 그러면서 속마음 인터뷰로 뭐라고 하냐면 내가 좋은 언니로서 해주고 싶은 말을 말이 있고 내 마음이 따로 있는데 혜원이한테는 내가 언니로서 해주고 싶은 말을 했던 것 같다.
어. 어.
그래서 근데 그 말을 하면서 그 상황에서 내가 울면 안 되기 때문에 정말로 이를 악물고 참았고 그래서 뭐 그렇게 하길 잘한 것 같다.
오. 어.
그래도 자기 마음은 있으니까 울분을 토하면서 우는 거죠.
어. 어.
그래서 약간 아, 다혜는 참 어른이다.
음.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는 오늘은 어른 목록을 써볼게요.
어.
일단 일 번 다해는 어른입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여기 있는 사람들이 우리가 맨날 솔직하지 못하다 하잖아요.
네네네.
내 진짜 마음을 소개할 때는 사실 이럴 때인 거죠.
예. 그쵸.
정말로 행복을 바라면서 어, 난 괜찮아.
그쵸.
진짜 나 신경 안 써도 돼. 나 너라서 좋아. 너라서 진짜 괜찮은 것 같아. 하고 올라와서 내 마음은 따로니까.
그치.
울고 있는. 그것도 이제 우는 모습을 보여주면 혜원이가 불편해할 테니까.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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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게 바로 나 어른의 면모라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뒤돌아서 눈물 짓는 게 어른 아닙니까?
맞습니다.
앞에서 으앙은 그냥 우는 애입니다.
맞아요.
에, 에, 에. 뒤돌아서 눈물 짓는 게 진짜 여자다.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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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여자네.
완전 여자, 여자, 여자다, 여자.
예, 예, 예.
어, 여자, 여자.
어, 어, 어.
그런 일들이 낮에 지나갔고 이제 바베큐 파티를 합니다, 이 사람들끼리. 그래서 그 와중에 이제 유정이랑 창진이는 계속 이제 꽁냥꽁냥거리고 그 모든 걸 주원이가 보고 있고, 그래서 뭔가 그 지난 날의 여파겠죠, 지난 밤에.
음. 어, 예.
뭐 그런 사건들이 있었고, 그날은 정말 유정이가, 유정이의 시선 끝이 거의 창진한테 있을 정도로 마주보고 앉아가지고 막 뭘 막 열심히 먹었나 보지, 창진이. 먹으면 아 진짜 고등어회 열심히 먹네, 좋아하네, 막 이런 식으로 말하자면 그 사람이 먹는 걸 계속 봐야 되는, 보고 있어야 나오는 멘트를 치는 거죠.
그쵸.
그래가지고
먹는 거 보는 거는 먹는 게 이뻐 보일 때 볼 수 있는 거거든.
그래서 처먹는 걸로 보이지 않고 저거 좋아하네, 저거 저 반찬을 특히 더 좋아하네?
그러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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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는 사실 호감도가 있어야 가능한 겁니다.
맞아요.
보통 진짜 감정이 안 좋으면 고등어를 지가 다 처먹네, 이렇게 말이 나와야죠.
그치? 어, 어, 어.
완전히 달라졌잖아요. 유정이가 한 번도 창진에 대해서 이렇게 마음을 열어둔 적이 없는데 완전히 확 하룻밤 사이에 심경의 변화가 있어버린 거예요.
네. 어, 어. 정말 신기하다.
그쵸?
네.
그 다음에 이제 이제 바베큐를 하면서 제작진에게 문자가 오는데요.
예.
서로 지목 데이트. 근데 오늘도 X 제외예요.
어, 안타깝다.
그래서 아이씨, 아이씨, 좀 재미없다 이렇게 하려던 창, 찰나에 오늘은 뭐가 추가가 됐냐면 쌍방으로 지목을 해야만 데이트가 매칭이 돼요.
어. 아,
그러니까 내가 만에 하나 그런 걸 그럴 수 있는 거죠.
응.
내가 오늘 숙소에 남고 싶으면 일부러 매칭이 안 될 것 같은 이성한테 보낼 수도 있는 거죠.
어머나. 오.
사실은 그런 옵션이 존재하는 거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요 결과 어떻게 됐냐?
예.
알만한 결과잖아요. 휘원이 서경이 좋아했고, 광태 서경한테 보내고, 민영이는 뭐 어차피 보낼 사람 없으니까 아무나 보냈을 거고, 유정이 주원, 종훈이 주원 조금 의외지만, 상준이 주원 조금 의외지만, 뭐 오케이, 뭐 그럴 수 있지.
네. 음, 음.
근데 다혜도 창진 뭐 누가 있어, 둘이 여태껏 데이트를 했으니까 이렇게 보냈는데, 그럼 남은 사람이 지금 창진, 서경, 주원이잖아요.
예.
서경이는 뭐 누구한테 보냈을지 알 수 없고, 그리고 창진이도 당연히 우리는 지금 다혜한테 보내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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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라고 생각하지만 알 수 없는 거고, 왜냐면 유정이랑 분위기가 좋으니까 다혜랑 매칭이 안 되려고 엉뚱한 사람한테 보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주원이는 그냥 유정이한테 보낼까?
음,
유정이한테 안 보내면 이건 서경이랑 시간을 보내고 싶다는 의미고, 약간 그런 느낌인 거야.
음, 음, 음,
그리고 약간 포인트, 관전 포인트가 있다면 그날 아침 주원이는 서경이가 이별 택배로 보내줬었던 책을 읽었거든요.
음, 음, 음. 네.
연애할 때 어떤 그런 자기들끼리 이제 나눴던 마음들이 적혀 있었던 거죠.
네. 어, 예.
그리고 자기들끼리는 뭐 주고받은 뭐 어떤 좀 의미가 있는 책일 수도 있겠죠?
예.
그럼 오늘의 문자, 창진이랑 유정이가 문자를 주고받았고, 그 다음에 이제 주원이가 원래 같으면 유정이잖아요.
음, 음. 유정. 네.
서경이한테 보낸 거예요.
뭐라고 보내요?
덴마크 가고 싶단데 네. 보통 그걸 나 혼자 가고 싶다고 그걸 보냅니까? 사실은 같이 가자는 말이죠.
예, 예.
덴마크 가고 싶다. 근데 서경이는 그 문자를 받고 약간 울먹거려요. 눈이 빨개졌거든요. 제가 느끼기에는.
네.
근데 서경이는 이미 늦었다고 생각해요. 이미 늦었대요. 그래서 휘연이한테 보냅니다. 서경이는. 이미 늦었대요. 서경이는 정말, 아니 서경이는 정말로 마음이 칼, 칼로 무베듯 하루 만에 이렇게 바뀔 수 있는 사람인가 봐요.
나 다리에 소름 돋아. 어.
근데 그런 사람일 수 있죠.
예.
그리고 혜원이도 동진을 선택하죠. 혜원이 동진인데 동진이 그럼 누구한테 가겠습니까?
동진?
동진이가 지금 다희랑 얘기를 하고 다희가 울었으니까 얘가 또 싸우고 나서는 다희한테 문자를 보내잖아요.
예.
그래서 다희한테 보냈을지 아니면 그냥 원래 마음대로 혜지, 혜원한테 보냈을지 약간 고민이 되는 거여서 아 누구한테 보냈을까?
예. 예, 예.
누구한테 보냈을까?
예.
했는데 누구한테 보냈을까?
해, 혜원. 뭐 하는 거예요?
종은이한테 보냅니다.
왜요? <laughs> 왜요?
그러니까 패널들이 동진을 너무 좋아하잖아요.
응.
아, X한테 상처를 주기 싫어서 저랬을 거다.
어, 어,
또는 뭐 싸우고 났으니까 보냈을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어.
근데 얘는 종은이한테 보냈잖아요.
예.
그냥 다른 사람하고 데이트하고 싶었던 거 아니야? 그 문자 내용이 막 다음에 쇠주 한잔 하러 가자 이런 거였거든요. 근데 지목 데이트 어차피 할 거잖아요, 혜원이랑.
음. 예, 예, 예.
그래서 난 당연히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패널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이거는 X한테 혜원, 혜원이한테 문자를 보낸 게 가니까 상처받을까 봐 보낸 거 아니냐.
네. 예. 예. 뭔 소리야?
그, 그건 종은이한테 상처 아닙니까?
<laughs> 예, 예.
아니나 다를까 속마음 인터뷰를 하는데 역시나 자기도 실수라고 얘기를 하면서 자기 지목 데이트는 무조건 혜원이랑 할 것 같으니까 그 다음에 마음이 다음에 한번 알아보고 싶은 사람한테 문자를 보냈대요.
어, 어.
그러니까 좌심방 우심방이 있었던 거예요, 이 사람도. 그러니까 사실은 너무 당연하게 정말 담백하게 그 상황을 받아들이면 나처럼 생각할 수 있는 건데 패널들이 너무 어, 난 좀 이상했어요.
네. 감싸주는구나. 어.
이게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 갈수록 패널들이 하는 말이 이해가 안 가는 문- 이유가 뭐냐면 음. 그 거기 그러니까 게스트를 빼고 패널이 네 명이잖아요. 근데 난 네 명이 앉아있는 이유가 있을 거란 말이지. 왜냐면 저 사람 왜 저래? 세 명이 이렇게 얘기하더라도 한 사람이 아 근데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왜냐면 그 사람들은 상황을 한 발짝 떨어져서 보는 사람들이니까 사실은 그런 다른 시각을 제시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그게 네 명, 게스트까지 다섯 명이나 앉아있는 이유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자기들 감정에 휩싸여가지고 너무 말도 안 되게 자기가 좋아하는 출연자는 막 올- 이상하게 올려치고 있고 음. 싫어하는 출연자는 그러니까 뭐 뭘 해도 싫어해. 그 예원 씨는 뭐 균열이라는 단어를 어제 배운 사람처럼 막 <laughs> 서경이가 갈팡질팡을 백 번 얘기하는 것처럼 예원 씨가 균열 균열을 엄청 많이 얘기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서경이가 그렇게 했던 행동들에 대해서 균열을 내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러니까 균열이라는 단어는 긍정적으로 쓸 수도 부정적으로 쓸 수도 있잖아요.
어, 어, 어.
근데 단 한 번도 긍정적으로 쓰지 않아요.
네. 음.
이게 다 막 만약에 유정이랑 창진이가 이렇게 붙어가지고 주원이가 쓸쓸해 보여. 그러면 이게 다 균열의 결과라니까요.
음.
이런 식으로 말을 해버려요.
음.
근데 다른 패널들은 근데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이런 얘기를 안 해요. 너무 편파적인 거죠.
음, 음.
아, 물론 패널들의 멘트도 편집이 될 수가 있겠죠.
네.
근데 제가 느끼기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조금 에바예요.
네. 근데, 아, 근데 패널들이 그렇게 획일적으로 의견을 맞춰서 통일시켜서, 그러니까 그 안에 있는 사람들끼리는 의견 합일이 일어났다면 보는 사람들이 충분히 영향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모르겠... 응. 그렇죠. 근데 물론 그 상황에 빠져들어서 리액션 할 사람이 필요하죠. 근데 그게 나는 정해져 있다고 생각하거든. 그거는 쌈디랑 유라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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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이제 그 역할, 그러니까 어쨌든 사람들이 그냥 앉혀놓은 것 같지만 역, 역할이 다 있거든요. 메인 엠씨 용진이 있고, 그리고 그 옆에 예원이라는 캐릭터는 목소리도 낮고 항상 차분한 분위기에서 얘기를 하기 때문에 뭔가 저 사람이 하는 말은 좀 중립적일 거야 라는 이미지가 있거든요.
네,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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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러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좀 아쉽습니다. 이렇게 된 상황에서 이제 지목 데이트는 창진이 누굴 지목했을까? 서경이, 주원이 누굴 지목했을까? 모르는 상황에서 우리는 문자를 다 주고받았고 좀 혼란스럽겠죠.
예.
왜냐하면 혜원이는 어젯밤에 동진한테도 받고 휘연한테도 받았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오늘이 되니까 둘 다 나한테 문자를 안 한 거야.
음. 와우.
그래서 지금 너무 서운한 거죠. 막 동진한테 너무 서운한 거죠.
헉, 그러게.
왜냐면 휘연이한테는 기대가 없었거든요. <laughs> 혜원이랑 주원이가 이제 그 문자 이후에 대화를 하는데요.
예,
혜원이랑 주원이가 자기들끼리는 힐링 조합이라고 불러요. 서로 힐링돼. 막 오빠랑 얘기하면 힐링돼. 나도 너랑 얘기하면 힐링돼라고. 자기들끼리는 그렇게 부르는데, 그러니까 내 입장에서는 환장 조합이에요. 알고 있는 정보를 다 말해버려요. 이거 무슨 진짜 스파이 심어놓은 것 같아.
예,
연애담매에서 스파이 심어놨나요? 진짜 나는 진짜 환장 조합이라고 부름.
네.
흘러다니는 모든 이야기를 자기들 마음대로 편집하고 어, 억측하고 그런 조합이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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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그 다음에 둘은 각자 퍼다 나르거든.
음. 아, 어, 어,
이렇게 돼가지고 모든 말이 와전이 되는 거죠. 전해지고 전해질 필요가 없는 말들이 전해지는 거죠. 그러면 왜 비밀로 문자를 해?
예.
아니 왜 비밀로 문자를, 제작진이 왜 문자를 각자 보내고 각자 확인하라 하겠어?
그러니까.
나 진짜 이해가 안 돼서 그래.
어, 어.
그 다음에 이제 그런 이제 대화를 나누는 와중에 이제 그 지목 데이트의 결과들이 이제 차차 이렇게 이 사람들한테 도착을 하게 되는데요. 아, 한번 상상을 해볼까요?
네.
창진이는 누구한테 보냈을까요?
상정? 약간 개뜬금포인데?
뜬금포로 서경이를 골랐어요. 맞아요. 그래서 나는 데이트를 나가지 않겠다라는 마음을 표현을 했고, 서경이는 휘연이한테 보냈어요.
어, 어, 어. <laughs>
휘연이한테 뭐 휘연이랑 뭘 하고 싶었나 보죠? 휘연한테 보냈고 문자도 보내고 지목 데이트도 보냈죠.
네네네. 네.
그 다음에 주원이가 관건이잖아요.
네.
유정이한테 다시 한번 손을 내밀까? 아니면은 남아서 서경이랑 시간을 보내고 싶었을까? 물론 서경이는 휘연이랑 나가겠지만요.
왠지 유정한테 보냈을 것 같네요. 예?
주원은요, 다혜를 고릅니다.
네.
성사가 되지 않기 위해, 숙소에 남기 위해.
뭐야?
그래서 그걸 이제 유정이랑 대화 중에 <laughs> 이제 그게 뜨는 거죠.
네.
이제 매칭된 사람은 동진 혜원이랑 휘연 서경이다.
네.
<laughs> 이렇게 돼버리니까 정말로 바보같이.
네.
<laughs> 그 앞에서 매, 유정이는 왜냐하면 주원이를 골랐잖아요.
<laughs> 네.
근데 매칭이 안 됐어. 그럼 주원이가 안 골랐다는 얘기잖아요.
네. 네.
그게 이제 둘이 대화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 문자가 오는 거죠.
근데 그 상황에서 이제 유정이랑 전날 서경이의 뭐 말실수에 대해서 얘기해요.
예. 음. 음. 네.
아 그래? 그러면 그러면 다행이다. 이렇게 하면서 속마음 인터뷰로 주원 오빠 말을 믿었어요.
오.
왜냐면 주원 오빠가 나한테 줬던 신뢰가 있기 때문에 주원 오빠의 말을 믿었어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 어른 목록에 유정이를 아니 올릴 수가 없는 거예요.
예.
난 어른의 첫 번째 덕목. 그러니까 그, 나도 어른이 아직 못 됐는데 상대의 말을 꼬아듣지 않는 거.
어.
뭐냐면 속으로 지금 상황을 무마하려고 걔 거짓말하네 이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 그쵸.
자기가 본 것만, 누가 말한 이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내가 본 사람의 모습을 믿는 거죠.
그쵸.
아, 그건 진짜 난 어른들만 할 수 있는 거라 생각해. 근데 유정이가 그래요.
네네네. 예.
어른입니다.
예.
여자예요. 근데 그 다음에 이제 오해를 풀고 나서 그 둘이 그 다음에는 뭐 거의 고백을 해요. 난 너 때문에 하, 정신이 하나도 없다. 진심 설레, 들떠, 설레. 거의 고백을 해요, 고백.
근데 왜 안 뽑았어요?
이제 갈수록 유정이의 선택이 주, 궁금한 거죠. 한편 이렇게 대화를 나누고 있는 한편, 한편 이 시각 광태랑 서경이가 딸랑 둘이 남아버렸네.
네.
난 광태 왜 이렇게 과... 아... 와 진짜 너무 수치스러워서 난 말을 할 수가 없어.
그래?
막 둘이 막 손을 잡고 하이파이브를 해. 하이파이브를 하는데 손을 이렇게 놓는 거야.
음. 서경이랑?
어, 광태랑 나 눈 잘 못 봐 이러면서 거의 이러고 있어 지금. 아, 나 이게 왜 이렇게 빨리 술 깼으면 좋겠고, 나 이 사람들이 술 깨고 나면 좀 후회할 수도 있을 것 같을 정도로 정말로.
어, 네. 어.
광태, 서경 길티.
그니까 그, 예, 예, 예.
심지어 서경이가 광태의 손톱까지 깎아줍니다. 이 제작진들 의도가 또 궁금한 거예요. 이렇게 욕먹고 있는 상황에 또 원래도 스킨십 갖고 욕 많이 먹었는데,
음, 음. 그러니까 욕 먹으라고 보낸 거 아니야? 또 까대기 친다고?
아, 이게 오늘 정말로 산발적으로 지난 밤에 일어났던 일들을 주워 담는 과정에서 생겼던 관계 변화나 이런 게 있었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됐는데, 근데요 정말로 마지막에 마지막 시퀀스로 떡볶이 대첩이 일어납니다.
응, 응. 어, 네네. 네.
떡볶이 대첩. 이게 뭐냐, 다혜랑 동진이가 얘기하고 있었고 유정이랑 주원이가 와요.
음, 네.
어, 유정이가 한 가지에 꽂히게 돼요.
음,
그러니까 월, 얘가 주원이가 얘기하기를 서경이는 떡볶이, 면, 탄수화물 좋아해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다혜가 그럼 너는 같이 먹어줬어? 하면 보통 그런 걸 먹었지 뭐 먹고 싶다 하면 포장해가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유정이가 거기서 난 떡볶이 좋아하는데 한 번도 안 먹어줬어.
음, 음, 음.
한 번도 안 먹어줬어 이러는 거야.
어,
그러니까 얘는 유정이가 그런 거 좋아하는데도 얘는 맨날 얘 별로 안 좋아하는 피자, 버거 이런 거 먹게 하고, 그러니까 자기한테 맞춰주는 연애가 아니었던 거죠.
어,
그래서 유정이가 보기에는 주원이는 자기가 맞춰주는 연애를 했던 것 같은데 얘는 절대 아니고 내가 맞춰주는 연애를 한 거죠.
예. 어, 음, 음,
그러니까 사실은 서로가 배려를 해야 되는 건데 유정이는 주원이를 보면 우리는 서로 배려할 수 있는 연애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어,
누가 누구를 일방적으로 맞춰주는 게 아니라 서로가 서로 배려하면서 만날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예. 네네네네.
그런 생각이 한순간에 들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고로는 진실 게임을 하는, 다 같이 모인 상황에서 진실 게임을 하는 상황이 펼쳐지면서 굉장히 감정적으로 예, 예민해지는, 모르겠어요.
어, 네. 또 술 먹어요?
예민해지는 그런 상황들을 아, 목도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주는 같이 봐도 재밌겠다.
아, 그래요?
스트레스 회차거든요. 그런 생각이 들면서 가보겠습니다. 아, 아, 아.